2장 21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2절에 보면 오늘 66절 2절에 보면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권고하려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떤다는 것은 무서워서 떠는 것이 아니라 아까 내가 경외하기 때문에 떠는 거라고 말했잖아요. 그렇죠? 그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평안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권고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권고라는 말은 돌아봐 준다는 것입니다. 항상 네가 뭐를 하든지 항상 이렇게 돌아봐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이 그런 사람에게는 어떤 복을 주시냐면요, 정말로 세상 사람이 놀랄 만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어땠습니까? 빈손으로 애굽에 갔어요. 그렇죠? 하지만 돌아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야곱이 감옥에서부터 또 감옥에 있을 때도 빈손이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어떻게 했어요? 총리 대신이 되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라, 어머 저 사람 저런 복을 받았네, 이렇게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요, 마지막으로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을 천국으로 데리고 간다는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을 지켜봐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해서 정말로 내가 항상 그래 목사님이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그랬지, 그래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으로부터 정말로 내가 이 일을 하면 하나님이 정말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그래서 안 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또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내가 나쁜 일도 안 하고 복을 받고요. 그치? 그렇죠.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항상 연약해서 하나님 아버지 항상 주님 앞에 주님을 경외한다 하면서도 하나님 나를 먼저 생각하고 또한 나의 마음을 먼저 앞세웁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항상 주님을 경외하고 마음이 가난해서 하나님 내가 나로 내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나의 마음을 내놓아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야곱의 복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요셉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항상 독수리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항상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함께하여 주셨음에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